네, 안녕하세요. 어부어부입니다. 어부어부. 오늘은 샤크포인트, 샤크포인트 여기서 낚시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 샤크포인트가 어디냐면 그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주로 많이 가는 마르브라 아시죠? 여기가 마르브라 비치입니다. 그 위에는 이제 눌라인이라는 데가 있고, 그 위에는 이제 사우스 쿠지, 쿠지 섬이라는 데가 있고, 여기가 쿠지 비치예요. 쿠지 비치. 그리고 좀 더 가면은 브론테 비치가 있고, 여기가 이제 본다이 비치. 그 밑에 쿠지 비치가 있는데, 쿠지 비치에서 크로벨리 해변, 크로벨리 이쪽에서도 이제 선탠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이쪽에서 사람들 많이 하고, lifeguard 있는 데가 이쪽인 것 같고, 이쪽에서 주차하시면은 주차비를 내야 되는데 이쪽에다 주차하시면 돼요. 이쪽, 이쪽. 여기가 샤크 포인트고 이쪽에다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름이 오션 스트리트, 오션 스트리트 쿠지 치면 나오실 거예요. 이쪽에는 뭐 어, 시간 제한이 없는 파킹인 것 같아요. 제가 와서 보니까 이쪽에는 시간 제한 없는 파킹이고, 이쪽에다 파킹을 하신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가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걸어, 이 밑으로 해서도 이렇게 올 수 있는데, 거기보단 여기로 쭉 오셔갖고 여기 갭, 여기 갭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내려오시면 제가 지금 올린 영상은 여기에서 이제 이쪽 포인트에서 낚시를 하는 거고요. 다른 영상은 아마 이쪽에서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보시다 보면 이쪽에서 하는 영상이 나올 때도 있고 이쪽에서 하는 것가 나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쪽 그이 보이면은 아마 여기서 하는 거고, 이쪽은 이제 바닷가밖에 안 보일 거예요. 약간 절벽 높은 데서 하는 데가 이쪽. 아시겠죠? 이상.
생생하게.
한 발 남았다.
여덟 시 블랙피쉬 캐스팅. 봉돌을 하나 더 달았어요. 바람이 세기 때문에 비봉돌 두 개, 비봉돌 두 개를 물렸습니다. 지금 바늘 위에 일 점 오 미터 지점에. 바람이 약간 이쪽으로 정면이거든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절로 캐스팅하면 살짝 채비가 이쪽으로 밀려요. 파도.
여기는 아직, 아직까지는 그게 형성이 안 됐어요. 애들이 뭉쳐야 되는데 지금 약간 여기는 뭉치질 않고 있습니다. 뭉쳐있질 않아요 지금. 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애들이 안 들어와 있어요. 여기 들어와야 되는데 아주 좋은 입장이거든요. 풀을 떨어뜨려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일로 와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모여있지 않는다. 저쪽에서 캐스팅 한번 더 해보고 안 되면은 입질이 없더라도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여기는 너무 없어 입질이. 여긴 꽝. 가라앉지도 않나 지금? 아, 쉣. 캐스팅. 현재 톡 걸었습니다. 오케이.
여기서는 턱을 띄우라고 했죠? 이쪽으로 가서 포인트의 특징을 알아야 됩니다. 저기에 처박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랜딩을 하셔야 돼요. 머리를 이쪽으로 돌리고 턱. 그렇지. 턱을 넘겼으면은 이제 일로 가서 오케이. 더 끌고 끌고 밀어주는 파도를 이용해서. 애가 지금도 바닥에 갇혀 있으니까 속조류를 계속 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띄우는 게 좋습니다. 띄워야지 속조류를 안 타고 겉조류를 타기 때문에 파도가 밀면 그 힘을 이용해서 애를 바위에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속조류를 타게 되면 나간단 말이에요, 물은. 그러면은 나가는 거에 의해서 가라앉죠. 생생하게.
부러져라! 망할지어다! 무너질지어다! 사라질지어다!